자, 그러면은 우리 산림에서 보통 말하는 임도 밀도라는 것은 어쨌거나 단위가 미터 per 헥타르다. 이 면적당 몇 미터가 있다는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총 연장거리, 내가 설계한 총 거리 나누기 총 면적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단순한 공식입니다. 자, 그러면 산림에서 보통 물을 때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묻느냐, 예시를 통해서 좀 이해를 좀 높여봅시다. 자, 일단은 보통 묻는 게 일단은 우리가 이걸 이 밀도로 풀려니까 면적이랑 거리를 알아야 돼요. 그럼 당연히 면적 주겠죠. 아, 이십 헥타르에 산림을 줄게. 이 헥타르에서 자, 지선 임도란 게 삼백이 있고 간선 임도란 게 한 이백 미터 줄게. 그때 임도 밀도는 얼마냐? 자, 이때는 지선 간선 구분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 이 면적 안에 있는 총 임도, 총 거리를 우리가 그 척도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면적분의 총 거리 이백이십 분의 오백이 돼서 뭐다? 이십오 미터 per 헥타르. 아, 임도 밀도가 이십오구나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자, 다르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산림의 총 임도의 거리가 어, 다짜고짜 그냥 총 삼백으로 줄게. 이때 면적 오십 헥타르야. 그럼 주는 대로 그냥 받아서 우리가 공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오십 분의 삼백 했더니 얼마? 아, 육. 임도 밀도 육 정도 나오더라. 그래서 밀도를 산출하는 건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내가 관리하고 있던 땅덩어리 크기를 알고 그리고 만들어 놓은 길거리만 알면은 아, 임도 밀도 얼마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량이 좀 높습니다. 사업 집약도가 좋습니다. 혹은 개발이 잘 돼 있습니다. 개발도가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임도 노선의 선정을 볼게요. 자, 그러면 네가 임도를 그래 길을 만들 건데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떻게 선정할래? 어떻게 길을 만들래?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 조림, 육림, 간벌, 주벌 등 산림사업 대상지. 자, 그래서 어디 필요한지, 아, 요런 대상지에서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산림 경영 계획이 수립된지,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경영할 건데 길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산불 예방, 병해충 방제, 산림의 보호 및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임지. 아까 우리가 임도의 기능 같은 게 장점이 뭐가 있었죠? 병해충인지 그 방화선 같은 게 되는, 방지책이 되는, 대비책이 될 수 있는 일종의 성벽 같은 거라 했죠. 자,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하다 싶은 임지. 자, 그리고 네 번째, 산림 휴양 자원의 이용 또는 산촌 진흥을 위해서, 산촌의 발전을 위해서 요, 요런 길이 있으면은 이 사-, 사람들의 지역 발전에 조금 도움이 되겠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농촌, 산촌, 마을의 연결이 필요한 곳. 그리고 마지막, 기존 임도 간의 연결. 그러니까 좀 더 임도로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뭐 주임도와 부임도가 있다. 그럼 기존 간의 어떤 이 길을 연결함으로써 좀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겠다. 그리고 임도와 도로 연결이나 순환 임도 시설이 필요한 지역, 이런 것들이 뭐다? 임도 노선 선정 기준이 될 수 있겠다. 필요한 지역이 되겠다.
자, 그런데 산림에서 뭐 이런 기준을 주긴 하지만은 그냥 case by case예요. 내가, 내가 필요하다 싶은 그 지역에 어쨌거나 허가를 좀 신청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런 지역들에 보통 하더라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다음 보시면 중요합니다. 체크. 임도 노선을 설치할 수 없는 경우. 그래서 아, 내가 어지간하면 필요하면 설치를 할 수 있는데 대신에 이런 지역은 하면 안 된다. 자, 그게 어딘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산지관리법에 의거해서 산지 전용이 제한되는 지역. 자, 이런 경우는 좀 안 된다. 자, 그건 법적으로 관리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한 건데, 그래서 다른 건 어떤 게 있는가? 자, 임도거리, 임도거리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경사 삼십오 도 이상. 경사가 너무 급할 경우에는 어쨌거나 뭐 거기 작업을 하게 되면은 그 토하행 유실이라든지 이런 게 잘 일어날 확률이 높아져요. 경사가 크면 클수록. 근데 그 경사를 보니까 우리가 뭐다? 삼십오 도 이상의 급경사지인 경우에는 좀 위험성이 있으니까 설치를 하지 말자. 자, 그리고 밑에 임도거리의 십 퍼센트 이상이 도로법에 의해서 도로로부터 삼백 미터 이내인 지역을 지나는 경우도 조금은 주의를 하자. 도로에서 너무 근접되어 있는 경우에는 효율성도 떨어질 뿐더러 안정성에도 조금 문제가 있더라. 자, 그리고 임도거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화강암질 질풍화토로 구성된 지역이 있는 경우, 이건 암석 문제 때문인 거고요. 임도거리가 삼십 퍼센트 이상인 인반으로 구성된 지역을 지나는 경우, 이런 것들이 뭐다? 우리가 아, 이 지역은 조금 뭐 효율성도 안 나온다, 아니면 좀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피하도록 하자. 임, 임도를 좀 짓지 말자. 자, 그래서 기준을 다시 한번 더 저 보도록 할게요. 자, 임도거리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경사가 어쨌거나 급경사이거나 아니면 숫자로 따지면 삼십오 도 정도 기준. 자, 그리고 도로에 삼백 미터 이내인 경우 너무 가깝다, 이런 경우. 자, 그리고 임도거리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치를 가지고 있을 때는 요런 화강암질일 경우에 피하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도 하지 말자. 자, 요런 기준을 우리가 약속을 한 거예요. 경험상 보니까 요런 데는 피하도록 하자. 자, 수치 요 간단하게 정도는 좀 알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서 사-, 임도의 평가. 자, 이거 잘 지었는지 못 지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는 건데, 임도의 평가는 간선 임도 설치 계획상의 노선을 평가하도록 한다. 대략적인 기준만 보고 가시면 돼요. 자, 평가자는 관련 전문 지식을 보유한 사람이 산림청장이 위촉하는 네 명의 평가자로 보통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때 어떤 자격을 가진 사람인가? 자, 대학에서 임학 혹은 산림토목학을 경영 강의하는 자, 산림 관련 환경단체에서 활동하는 자, 그리고 산림공학 기술자 특급 혹은 일 급 자격증을 소지한 자, 아, 이런 사람들이 평가의 자격이 주어지는 곤, 아, 주어지는구나. 그리고 총 네 명이 있어야 되는구나.
평가는 임도를 설치하고자 하는 해에 전년 칠월까지 주로 실시하도록 하고, 평가는 네 명의 평가자가 평균을 내서 하는데 보통 얼마 한다? 타당성 평가 점수 총 점수가 칠십 점을 넘어야 된다. 보통 타당성 평가라고 하면은 이제 항목이 뭐 필요성, 적합성, 그리고 안, 그 환경성, 이 세 가지를 보통 봐요. 이 세 가지가 적합해서 점수가 이제 기준 점수가 넘어가야지, 아, 이거 괜찮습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필요성은 말 그대로 뭐 필요도, 요구도 이런 게 있겠죠. 이 임도가 진짜 이거 좀, 이거 좀 여기엔 좀 불편할 것 같은데요. 이래버리면 뭐 안 되는 거죠. 하지만 필요합니다, 적합합니다라고 판정을 일단 해줘야 되고, 뭐 적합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임도의 어떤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경사라든지 아니면 흙 같은 거, 토실 같은 거, 뭐 토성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뭐 유실의 위험 없습니다. 산사태 위험이 없습니다. 경사가 어느 정도 완만합니다. 지어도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런 적합성을 판단하고요. 환경성이란 거는 이제 환경인자 말 그대로 이게 얘가 만약 임도를 여기 지으면은 동물들의 어떤 생태에 봤을 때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안 좋습니다. 어, 불합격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다? 필요성, 적합성, 환경성 이 세 가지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정도는 여러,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임도와 환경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임도의 환경이라면 어, 길에서 보통 우리가 볼 수 있는 환경이 뭐가 있을까요? 뭐 근처에 풀, 나무도 있겠고, 자체적으로 임도가 가지고 있는 흙 종류, 아니면 뭐 땅에 있는 어떤 뭐 암석의 종류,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환경으로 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거 모암과 토질, 자, 흙의 성질 같은 겁니다. 모암부터 보면, 자, 암석이 긴 시간 동안 물리적, 화학적으로 계속을 받아요. 뭐 풍화도 받을 수 있고, 열도 받을 수 있고, 지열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러한 작용으로 인해서 발생된 암석을 우리가 모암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모암은 생성 원인에 따라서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한다. 국내에 분포된 주요 모암은, 자, 이 부분 체크, 화강암이다. 어, 대부분 화강암이구나. 그리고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구나. 뭐 칠십 퍼센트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뭐 국내의 화강암 그 분포는 삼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 정도 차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국내의 토양은 산성 토양이 되기 쉽고, 왜냐? 화강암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토양의 유실이 잘 되는 편이다. 배기와 통기가 잘 되는 대신에 이런 장점을 가지는데, 잘 빠지는 만큼 보다 양분과 수분이 빠져나가기 쉽다. 자, 그래서 이 국내 토양이 화강암으로 보통 구성되어 있고 대부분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데 이, 이러한 성질 때문에 뭐다? 배수와 통기가 보통 잘 된다. 그 배수라면 물 빠지는 거, 통기라는 건 숨구멍이에요. 대신 이게 잘 그만큼 공극이 크고 잘 빠지다 보니까 토양 유씨라든지 무기염류 같은 게 잘 빠져서 적은 편이다. 자, 그리고 양분 수분의 보유력 역시 약한, 약하다. 왜냐? 매칭되는 거예요. 그리고 규산 성분이 많은 화강암이기 때문에 당연히 산성 토양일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이 정도 일단 모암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제 토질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토, 토양의 어떤 성질 같은 건데, 자, 토질은 흙의 상태로서 이를 시험하기 위한 검사 방법이 있는데, 탄성파 검사, 뭐 전기 검사, 관입, 배인 등 흙의 특성을 살펴보고자 하는 검사들이 있다. 자, 밑에 보시면은 탄성파 검사가 있습니다. 탄성파. 어, 뭔가 파장을 이용하는 것 같은데 지하의 지질 상태를 점검하는 거고요. 보통 초음파를 이용합니다. 탄성파. 자, 그리고 전기 검사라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전기를 쏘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지의 땅에다가 전류를 흘러주고 전극을, 전극을 확인함으로써 땅의 성질을 파악하는 건데 지하수를 조사할 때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 잘 가다가 이제 물 있으면은 뭐다? 갑자기 전류가 좀 바뀌겠죠. 그럴 때에 타이밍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검사하는 거고요. 관입 검사는 현장에 있는 흙을 단위 체적 중량 시험을 통해서 어떤 강도를 판정할 때 쓰는 것. 아, 흙의 강도 판정이구나. 각각의 그래서 토지를 검사할 때 있어서 이게 뭐 흙의 특성을 검사할 수도 있는 거고, 지하수 정도를 뭐 검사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이게 통기성이 어느 정도다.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검사하는 방법들이에요. 자, 그리고 배인 검사라는 게 있는데, 배인은 점토나 실트의 전단 강도를 측정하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음, 배인 검사를 사용할 때 보통 하는 장비가 어떻게 생겼냐면, 참고만 하세요. 프로펠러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넓적한 이런 것, 그리고 요 관이 있는데, 그러니까 요 관을 이제 뱅글뱅글 돌리면 이 판때기들이, 이 플랫폼의 판때기, 판때기들이 돌아갈 때 흙 안에 넣고 돌리게 되면 흙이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밀리잖아요. 이 교차될 거 아니에요. 이게 돌아가면서 이때 흙 간의 마찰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전단 끊기는 정도의 힘을 파악합니다. 이게 배인 시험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토크예요. 이 이름을 할 때 토크라고 하는데 날개를 이용해서 시험을 한다는 거. 흙의 전단 강도를 측정한다. 언제? 회전을 이용해서. 아, 이게 배인 시험이라고 하는구나. 좀 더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평판 재하 시험이 있는데 노상, 보조 기층의 지반 개수와 측정 시공 관리를 한다. 그러니까 어, 평판 재하 시험은요, 특정 위치를 정해놓고 그중에 거기 하중을 가해요. 막 무게를 가해가지고 힘을 가해서 지반의 어떤 개수를 측정하는 거고요. 현장 투수 시험은 말 그대로 흙의 투수성을 검사하는 거예요. 그 얼마나 잘 빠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다. 그것, 이러한 것들이 토지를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주요 암석이 있는데 한번 여기까지 한번 보고 마무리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자, 암석들이 어쨌거나 자, 모암은 이런 것이고 검사 방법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 어떤 것들이 주로 암석이 많은지, 주요 암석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석. 일부는 곡괭이를 사용하거나 암질이 부식되어 균열이, 자, 기준이 나옵니다. 자, 풍화암 어떻게 보면 강도에 따라서 물리적, 화학적으로 작용을 받고 나서 얘들이 어느 정도의 강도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풍화암 같은 경우에는 그 강도 때문에 균열이 얼마 발생한다? 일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보통 진행되더라. 자, 굴착 또는 약간의 화학을 사용해야 할 암질이다. 그러니까 굴착이라든지 약간의 화학이라는 건 이제 화약이란 건 작업할 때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연암은 약간 연한 정도인데 혈암, 사암 등으로 균열이 십에서 삼십 정도 더 크죠. 자, 굴착이나 화약을 사용하는 정도다. 그러니까 단단함 정도는 어쨌거나 풍암보다는 뭐 연암이 좀 더 강하고 연암보다는 보통암, 뭐 경암 이런 순인데, 자, 보통암 보시면은 풍화 상태가를 볼 수는 없다. 확인이 좀 어렵다. 그러나 굴착, 화약 등을 사용할 때 균열이 삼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더라. 자, 그리고 경암 같은 경우에는 뭔가 단단한, 좀 엄청 좀 단단한 건데, 자, 화강암, 안산암 등 굴착 또는 화약을 사용해야 되는데 균열 상태가 일 미터 정도 석축용으로 쓸 수 있는 정도의 강한 그런 암석이다. 극경암은 말 그대로 암질이 아주 밀착된 단단한 암질이다. 그래서 뭐 암석에 혹시 그 주요 암석은요, 일단 책에는 다섯 가지 정도 되어 있지만 주요 암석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고요. 강도는 내려갈수록 단단하다, 단단해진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경암이 보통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작업 장비 중에 산림 작업, 뭐 토목용 작업 장비도 한데 리퍼라는 게 있어요. 리퍼. 이제 끌면서 이제 막 흙을 좀 고르게 해주는 그런 게 있는데, 여길 경계로 해가지고 경암부터는 리퍼 사용이 좀 어렵습니다. 그만큼 경암이 단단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리퍼라고 그 끝에 이렇게 갈고리, 끝에 갈고리를 이렇게 달고 앞에는 불도저처럼 이렇게 끌고, 끌고 가면서 이렇게 끌고 가면서 흙을 조금 이렇게 연하게 해주는 게 있는데, 경암은 단단하다 보니까 그 작업 자체가 힘들다. 산림에서는 그걸 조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암석이 어쨌거나 암석 종류를 알아야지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뭘 준비하는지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작업할 때 뭐 이 기기 써야 돼, 이 기기 써야 돼, 그런 걸 우리가 판단해야 되니까 암석의 종류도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암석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겠고요. 이번 시간에 임도 환경 일단, 일단 가볍게 좀 초입부 들어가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흙의 특성에서 이제 아래쪽부터 정확 좀 더 흙에 대해서 좀 공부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 짓겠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